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 EPS나 PER, BPS, PBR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EPS나 BP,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네 가지 개념을 가지고 실제로 주식 투자를 하고 기업의 가치를 평가할 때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제가 그냥 설명드린 사항들만을 기초로 이론적인 정말 이제 다른 환경이나 변수 없이 이론적인 개념적인 측면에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론적인 설명을 넘어서 실제로 적용할 때는 어떻게 EPS, PER, BPS, PBR 이런 것들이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 경우로 일단 나눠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우는 이제 제가 그냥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 설명드렸던 정말 이론적인 개념에 치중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지금 영상을 올리는 것이고요. 제 블로그 같은 것들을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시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관련 내용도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란에 블로그를 남겨드리겠습니다. 그 블로그에 들어가셔가지고 여러 가지, 아직은 지금 유튜브를 처음 그래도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블로그 쪽에 글이 더 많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쪽 글을 한번 읽어보셔도 주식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먼저 간략하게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EPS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은행이나 오피스텔, 주식 같은 데 투자를 했을 때 1억이라는 돈을 투자했을 때 우리가 1년에 벌 수 있는 수익금, 기대되는 수익금의 그 금액 정도를 생각할 수 있고요. 이제 PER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런 이런 수익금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투자한 원금인 1억을 회수하는 데 기간인 원금 회수 기간이 얼마나 걸리느냐의 개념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상적으로 한국에서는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PER이 PER가 10 정도는 돼야지, 그러니까 내가 투자해서 내가 투자한 원금을 회수하는 데 걸리는 기간이 10 정도가 평균적인 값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10보다 낮으면 통상 이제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말을 많이 하고, 이제 10보다 높은 경우에는 이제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좀 보는 경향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섹터마다 그 성장성이나 이런 것들마다 다 다르지만요, 평균적인 개념을 말씀드린 것이고요. BPS 같은 경우는 내가 투자한 1억이라는 돈이 안 좋은 상황이 됐을 때 얼마나 이제 회사가 망하거나 했을 때 청산가치의 개념으로, 예를 들어서 오피스텔 같은 경우 경매에 넘어갔을 때 한 6천만 원을 이렇게 1억을 투자해서 6천만 원을 건질 수 있다면 이게 이제 청산가치 개념이라고 해서 이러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PBR 같은 경우는 그 비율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coughs> 유튜브에 올린 영상에서는 이렇게 저퍼가 되는 경우도 긍정적인 저퍼가 되는 경우가 있고 부정적인 저퍼가 되는 경우가 있다고 이렇게 해서 구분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이 제가 블로그에는 이런 개념들을 정확하게 이렇게 사실상 글로써 설명하기는 좀 힘들 부분이 있어가지고 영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블로그를 통해서 하신 분들도 이렇게 유튜브에 EPS와 PER에 대한 두 개 정도의 동영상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이 내용들을 확인하시면 좀 더 심도 있게 EPS와 PER에 대해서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수출포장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지금 간략하게 제가 EPS, PER, BPS, PER, 이런 PB, PER에 대해서 설명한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출포장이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요. 수출포장이라는 회사 같은 경우는 간략하게 우리가 이제 <coughs> 택배나 이런 것들을 하려면 여러 가지 택배 상자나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되면은 여러 가지 골판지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골판지용 택배 상자나 이런 것들, 농수산물 포장지 및 여러 가지 골판지 상자를 만드는 데 필요한 그런 골판지 상자를 골판지용 원지 제조 사업과 골판지 제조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한마디로 택배 상자 같은 것들을 만드는 회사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회사들이 지금 올해 여러 아시는 분들도 아실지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수출포장이나 아세아제지, 신대양제지 이런 회사들이 작년부터 좀 각광을 한번 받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론적인 내용, 그러니까 원론 투자 아이디어적인 이렇게 내용을 설명해 드리면, 우리가 이제 택배 상자를 만드는데, 택배 상자를 이제 만드는데 필요한 골판지나 폐지 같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골판지나 이런 <coughs> 폐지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예를 들어서 국내에서 이런 골판지나 폐지 같은 것들을 이제 많은 분들이 수집해서 보물상이나 이런 거에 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골판지나 폐지를 만든 것, 폐지 같은 것들을 수집해서 택배 상자나 이런 것을 만드는데 이제 활용을 하게 됩니다. 골판지나 폐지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이거를 택배 상자를 만드는 거죠. 근데 실제적으로는 이게 우리나라에서 골판지나 폐지를 100이라는 것을 주었다면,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골판지나 폐지를 100이라는 것을 주었다면, 예를 들어서 중국에 한 예를 들어서 정확한 데이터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서, 예를 들면 중국에 50, 이제 국내에 한 50 정도의 이제 소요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골판지 폐지를 100을 주었다면 중국으로 뭐 50을 수출하고, 국내는 같은 경우는 50 같은 경우도 국내에서 이제 50을 이제 이런 것들을 받아가지고 택배 상자를 만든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최근에 이슈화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제 중국에서 이제 환경 규제나 이런 것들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자기네 나라로 이제 들어오는 이런 폐지나 이런 것들을 좀 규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중국으로 들어가는 50이었던 물량이 골판지나 이런 폐지들이 이제 중국에 들어갔던 물량이 줄어든 거죠. 그럼 상대적으로 국내에 이제 에서 감당해야 할 뭐 이제 뭐 골판지나 폐지 이제 원자재 수량이 이제 할당되는 수량이 늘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뭐 현재 뭐 택배 상자가 뭐 그렇게 갑자기 뭐 물론 이제 쿠팡이나 전자상거래 등을 통해서 성장을 하고 있지만 택배 상자가 그렇게 뭐 엄청나게 뭐 단기간에 폭발적 수요를 늘리는 건 아니니까요. 이제 택배 상자를 만드는 수요 같은 것들은 국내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있지만 일정한 데 반해서 이렇게 중국에서 가던 물량이 다 이제 국내에서 너무 많이 이제 남아 돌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골판지랑 이 폐지값이 떨어지는 거죠. 이제 가격이 하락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럼 당연히 이제 뭐 택배 상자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파는 이제 수출 포장이나 아재 수출 포장이나 이제 아세아제지 <coughs> 이런 회사나 뭐 신대양제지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원자재지 않습니까? 이 원자재를 받아가지고 택배 상자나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건데, 당연히 이 원자재 값이 하락을 했으니까요. 이러한 것들이 이제 택배 상자나 이런 가격을 만드는데 이런데 원가나 마진율 같은 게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한번 각광을 받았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흐름이 계속 과연 이어갈 거냐에 대한 이제 여러 기관이나 이런 뭐 투자하시는 분들에 대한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거에 의구심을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상태로서는 좀 정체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이게 뭐 가격이 앞으로도 이런 기조가 이어져서 계속 성장성이 이어지고 이제 가격 이런 마진율이 유지가 될지에 대한 것들이 question mark이기 때문에 주가 같은 경우는 정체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뭐 대략 기업의 투자 아이디어 및 개요에 관한 사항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2008년부터 제가 여러 번 뭐 블로그나 유튜브나 이런 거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아이투자라는 사이트에 가서 보시면 10년치 뭐 이런 EPS나 PBR이나 이런 사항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PER의 관점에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제 <coughs> 2008년부터 시작해서 PER가 지금 5, 7, 6, 8, 8 이렇게 되게 저평가된 상태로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유는 사실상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보시죠. 이제 2018년에 911원이었던 EPS가 2,000원대까지 증가해서 이제 6,000원까지 2012년에 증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이런 흐름이, 이런 성장세가 6,000원에서 8,000원, 10,000원 이렇게 이어지지 못하고 다시 2,000원, 2,000원대까지 다시 하락한 다음에 심지어는 2015년, 2016년까지는 이렇게 적자로 이렇게 전환이 된 거죠. 한마디로 이제 <coughs> 택배 상자나 이런 골판지 상자 같은 거를 만드는 이 사업 자체에 대한 성장성에 대한 사람들의 의구심이 계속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2,000원, 900원, 2,000원, 6,000원까지 이렇게 성장을 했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을 못하고 또 이제 조금만 원자재 가격이 움직이거나 이렇게 하면은 다시 이제 오히려 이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성장성이 있으면은 PER를 높게 쳐주고 할 텐데 저PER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이 부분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부분을 이해하시려면 제가 유튜브에서 고PER와 긍정적 고PER와 부정적 고PER, 긍정적 저퍼주의 상태가 있고요. 부정적 저퍼주의 상태가 있는데 그 상태를 이제 구분될 때 이거 같은 경우는 10 이하의 저퍼주이지만 제가 유튜브의 영상에서 말씀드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긍정적 저퍼의 상태가 아니라 부정적 저퍼에 해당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크게 기대하지 않고 실제로도 그리고 이렇게 적자 전환했듯이 부정적 저퍼인 상황으로 이제 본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 같은 경우는 2018년 12월에도 이제 4,250원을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2019년 6월 같은 경우도 지금 반년 정도가 지났는데 2,200원이기 때문에 비슷한 흐름을 한다고 이제 했을 때 2를 곱하면 4,400원 정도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작년과 비슷한 4,000원대의 EPS를 기록하고 지금 이 수출포장의 주가가 19,000원이니까요. PER가 이제 4,000원이면 거의 한 5가 안 되죠. 5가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이제 좋은 상태를, 그러니까 이제 아주 되게 저평가된 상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PBR 면에 있어서도 지금 보면은 PBR이 0.4, 0.4 이러다가 지금 0.27, 0.27이 이제 2011년도 같은 경우는 0.27이 가장 낮았고요. 최근 들어서도 0.34, 0.36 정도면은 그래도 이제 0.4 이런 것들에 비해서 되게 낮은 상황을 지금 기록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PBR이 1이라는 것은 거의 청산가치의 회사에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건데, PBR이 0.34 정도 같은 경우는 되게 청산가치의 30%, 40%의 가격대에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되게 낮은 가격에 형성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 관점에서도 봐도요. 지금 이게 제가 투자할 때 중요한 지표로 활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배당이거든요. 왜냐하면 주가가 이제 하락을 하더라도 만약에 2, 3, 은행이자 수준이나 또 은행이자 수준 이상의 그런 배당을 주고 있다면 이제 투자자 입장으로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숫자 자체가 마이너스가 되고 손실이 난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제가 찾지 않으면 어차피 은행에 놔도 2% 이자고, 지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작년같이 600원 정도의 지금 배당을 유지한다면 주가가 지금 19,000원이니까 600원이면 3.1% 정도의 시가 배당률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은행 이자 수준 이상의 이런 금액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되게 긍정적으로 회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PER 같은 경우도 10 이하이면, PER 같은 경우는 10 이하이면 되게 저평가라고 말씀드렸는데, 물론 이제 지금까지의 이 수출포장이라는 회사에 대한 관점이 저성장 산업이다라고 해서 PER가 8, 9, 8 이 정도로 7 이 정도로 유지되었는데요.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현재 주가 수준인 PER 4에서 5 정도는 그래도 역대 이런 기록들과 대비해서 봤을 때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PBR 관점에 있어서도요. 보통 0.4 정도 지표를 나타냈는데 지금은 0.34 이 정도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되게 저평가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금 관점에서는 오히려 지금 500원에서 600원으로 증가를 했고요. 작년부터. 그리고 이제 이게 한두 해만 이렇게 준 게 아니라 거의 적자가 나는 기간에서도 500원 정도의 이런 배당금은 유지했고, 그럼 이 500, 600원 수준은 3% 최소한 이제 은행이자 2% 이상의 그런 시가 배당률을 기록하기 때문에 안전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EPS, BPS, PBR 이런 것들에 대한 관점으로 봤을 때도 수출 포장이 전반적으로 되게 긍정적인 저평가 상태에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도대체 그럼 이제 실제로 이걸 적용할 때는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해서 성장할 수 있다고 보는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감사합니다.